이스라엘 딸기는 생긴 것도 왜 이렇게 예쁘니? 엄마 하나 먹어야겠다. 이게 무슨 맛이야? 응? 엄마, 똥돼지 맛이야?
줘봐. 나도 먹어보게.
눈이 번쩍 뜨이는 맛인데 이거 진짜 맛있는데 이거 어떡해? 눈이 번쩍 뜨인다 너희들. 쌤아, 너 먹어봐. 눈이 번쩍 뜨인다.
야,
쌤아, 진짜 눈이 번쩍 뜨인다. 자, 눈이 번쩍 뜨이는 거 해봐. 쌤아, 눈이 번쩍 뜨인다니까. 응. 어?
아빠, 아빠가 다 먹어야겠다.
이렇게.
어때?
진짜 맛있지?
아빠가 다 먹어야겠다.
봄아, 이제 봄이 먹어봐. 자, 어떤 맛인지 봄이 말해봐. 무슨 맛이야, 봄아? 응?
줘, 하나 더 줘. 맛있네.
진짜 맛있다.
우리야, 딸기 아빠 먹어볼까?
자, 쌤아.
아니, 나 주라니까 왜 쌤이를 줘? 으추추추추.
봄아 진짜 맛있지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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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